12월 10일은 세계 인권선언을 기념하는 세계 인권의 날입니다. 이날 자유아시아방송 RFA는 북한의 노동교화소에 수감되었다가 지난 10월 10일 출소한 한 주민의 증언을 기사화했습니다. 노동교화소는 한국의 교도소 같은 곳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폭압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살인, 강도, 강간 등 형사범 외에도 온갖 이유로 갇히고 있는 곳이 바로 이 노동교화소입니다. 북한은 지난 4일 반동사상문화배격법을 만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 법은 남한의 영화 드라마를 보다가 걸린 사람들을 반동으로 처벌하겠다는 것이죠. 노동교화소에 수감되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남한의 영화 드라마를 봤다거나 살기 위해서 장마당 장사 또는 밀무역을 하다가 뇌물을 주지 않아서 잡힌 경우 등입니다. 라디오 프리 아시아에 인터뷰한 출소자 A씨는 북한의 최근 교화소 실태를 증언을 합니다. 한마디로 과거보다 끔찍하고 더 흉측해진 모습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A씨는 여성인데요. 교화소에서 매일같이 사망자가 나온다고 증언을 합니다. 병에 걸려 죽는 경우도 있지만 더 많은 것은 영양실조라고 하는군요. 단순히 영양실조로 죽는 게 아니고요. 영양실조에 걸려서 일을 하지 못하면 교관들에게 맞아 죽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A씨는 한국 영화를 봤다는 이유로 수감돼서 영양실조에 걸린 한 여성 수감자 B씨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영양실조로 운신을 못하자 할당량을 채우지 못한다면서 여성 교관이 구둣발로 차고 때려서 결국 죽게 된 사례라고 하는데요. A씨는 이 같은 죽임이 교화소 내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다고 증언을 합니다. 더 끔찍한 것은 수감자들에게 시신을 보여주며 겁을 준다는 거죠. 정말 영화에도 나오지 않을 법한 지옥 같은 모습들입니다. A씨는 고의병, 즉 일부러 병을 만들거나 꾀병을 부리면 죽여서 시신을 해부한 뒤에 죄수들에게 시체를 뛰어넘게 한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참 믿기 어려운 이야기들이지만 사실 그대로죠. 꾀병을 부리면 이렇게 된다, 정신을 차리라고 경고한다는 것입니다. A씨는 여자 수감자들은 시체를 보고 막 소리치고 달아나고 남자들은 보지 않고 그냥 뛰어넘으면 선생, 즉 간수들이 와서 다시라고 소리치면서 다시 찬찬히 보고 시체를 뛰어넘게 한다고 말합니다. 지옥의 모습입니다. 또 주체사상이란 지옥의 영이죠. 그런데 이 더러운 죽음의 영들이 북한을 지나 한국에 몰려오고 있다는 데 심각성이 있습니다. A씨는 교화소의 열악한 위생시설에 대해서도 증언을 합니다. 빨래비누도 없고 물도 좀 모자란 데다가 특히 여성용품이 없어서 마분지, 즉 종이 포장 박스를 뜯어서 생리대로 찬다는 것입니다. 가족이 면회로 오는 사람은 위생종이인 화장지를 쓰지만 나머지는 천을 쓰거나 그렇지 않으면 옷을 뜯어서 이를 본다고 하는군요. 정치범 수용소는 물론 교화소 역시 사람을 천천히 죽이는 곳이라는 과거 탈북자들 증언이 생각나게 하는 대목입니다.
A씨는 교화소에서 비참한 인권 침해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라면서 오죽하면 자살하려는 수감자들이 늘어나고 있겠느냐라고 반문을 합니다. A씨의 말을 그대로 인용을 해봅니다. 너무 힘들고 고달프니까 자살하려고 못을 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방에 잘 때도 죄수들은 교대제로 대기를 세웁니다. 밤에 6시간 자는데 대기 근무를 쓰면 보통 4시간에서 5시간을 자지요. 그러면 졸면 존다고 또 폭행을 가합니다. 똑바로 서 있어야 하고요. 20살짜리 간수가 70살 넘은 할머니를 보고 이 갓나, 저 갓나 이렇게 욕하는 경우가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머리채를 잡고 흔들면서 때립니다. 짐승도 그렇게는 못하죠. A씨는 특히 교화소 안에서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녀의 말입니다. 기독교인 고문하는 것은 차마 눈뜨고 보지를 못합니다. 때리는 것을 하루 24시간 40일 동안 사람을 앉지도 못하게 하고 잠도 안 재우고 고문을 합니다. 앉지도 못하고 사람인지 짐승인지 그 생각만 하면 눈물이 납니다. A씨는 어떤 할머니는 80살이 넘은 분이었는데 어릴 적부터 교회를 믿었고 당국이 주체사상을 믿으라고 했더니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했다가 총살을 당했다면서 거의 죽는 걸 끌고 나가서 다시 살해했다고 증언을 합니다. A씨는 수감자가 교화소에서 사망하면 시신을 찾을 수 없다면서 검은 연기가 나면 또 죄수가 죽었구나 하며 한숨을 짓게 된다고 말합니다. 지난 9월 미국의 워싱턴 DC 인권단체인 북한인권위원회 HRNK도 북한 노동교화소 중에 가장 악명이 높은 곳 중 한 곳인 전거리 교화소의 화장터 사진을 공개한 바가 있죠. 노동교화소는 포갑의 정도가 정치범 수용소보다 한 단계 낮은 곳인데 이 정도라는 것입니다. 잡아 가두고 죽이는 곳, 그곳이 북한의 강제 수용소입니다. 아니, 북한 전역이죠. 그리고 한국교회는 침묵합니다. 태영호 의원에 따르면 북한 정치범 수용소 수감자 인원은 약 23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노동교화소 수감자 숫자는 정확한 통계조차 나와 있지 않지만 그보다 많은 이들이 갇혀 있을 것으로 추정만 됩니다. 남한의 교회는 입만 열면 인도적 지원을 운운하지만 가장 비인도적인 학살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방관하고 외면합니다. 또 그 죽음에 내몰린 강제 수용소 수감자들은 결코 말하지 않죠. 그들을 죽이지 말라, 때리지 말라, 가두지 말라고 부르짖지 않습니다. 오히려 죽이고 때리는 체제와 정권을 돕는 일에 연연하고 그것을 인도적이라고 정당화합니다. 북한의 구원과 해방을 위한 기도는 한국교회는 물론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 있는 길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유일한 살 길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과 모자보건법 개정 등 낙태와 동성애 저지만 주력을 하고 있는 것이 한국교회 현실입니다만 맞습니다. 낙태와 동성애 저지는 한국이 주님의 심판으로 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가늠자 역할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런 법은 물론 감염병 예방법 개정 등 온갖 반교의 입법은 점점 쓰나미처럼 몰려오고 있고 또 앞으로 더 그렇게 될 것입니다.
만약 바이든, 해리스 같은 인물들이 미국에서 집권을 하게 된다면 미국발 음란의 파도는 더 거세지겠죠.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반교회 입법을 누가 주도하고 있습니까? 북한 체제와 공생하는 이들이죠. 북한의 영, 북한의 스피릿에 잡힌 이들이 말을 듣습니까? 안 듣죠. 대화조차 되지 않습니다. 반전을 하고 역전을 하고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한반도 역사에 개입하시어 평양 정권이 폭력이 아닌, 완력이 아닌, 무력이 아닌 평화적인 방식으로 자기 꾀에 빠져 무너져 내려야 합니다. 북한의 체제 지원, 정권 지원을 중단하고 2,500만 동족을 향한 연민과 불쌍한 마음을 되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실 수 있도록 그들을 살려달라고, 구해달라고 부르짖어 하나님께 탄원해야 합니다. 그런데 알만한 교회, 알만한 목회자, 알만한 지도자, 알만한 단체도 한국교회의 친북적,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친북한 정권 행태를 돌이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기도의 흐름이 나온다고 해도 이 본질적 악의 중단을 촉구하지도 않습니다. 아마도 관계의 발목이 잡히기 때문이겠죠. 괜찮은 교회, 괜찮은 목회자, 괜찮은 지도자, 괜찮은 단체, 부흥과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한국교회 주류와 각을 세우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러다 보니 같이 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 한국교회 주류가 계속해온 북한 체제 지원, 북한 정권 지원의 중단과 북한 구원, 북한 해방을 위한 기도를 외치지 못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애는 쓰고 있지만 조금씩 나라는, 교회는 나빠지는 쇠락의 길을 선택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마음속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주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한국교회가 중국발 막시즘과 미국발 네오막시즘의 몽둥이를 맞고 심판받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십니다. 남은 자들이 더 거룩해지고 더 순결해져서 순도 99%가 아닌 100%가 돼서 나의 자아가 1%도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죽어서 그리스도의 기쁨과 평강 가운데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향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은 듣기 원하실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 선포하고 기도하며 마무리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 저희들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기 원합니다. 주님의 지성소 안에 깊은 우물을 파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항상 감사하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평강과 안식과 누림과 세상이 주지 못하는 위로 가운데 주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이 주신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북한의 어둠과 흑암과 사단의 진이 하루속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38,000 김일성 우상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깨어져 거리의 진흙처럼 무너질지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예수의 군대, 마하나임의 군대가 우리의 다음 세대 새벽이슬 같은 청년들 가운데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남은 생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좋은 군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를 위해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고 주님을 대적하는 사악한 권력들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먼저 북한에서 무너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